어서 와, 친구야. 아유, 밖에 계속 그 비가 오네. 예, 그래서 오늘은 아, 좀 긴 시를 하나 어, 선정을 해봤어. 에, 에, 홍사룡 시인의 나는 왕이로소이다. 아, 좀 길긴 한데 에, 한번 어, 같이 읽어보자고. 나는 왕이로소이다. 홍사룡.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머님의 가장 어여쁜 아들, 나는 왕이로소이다. 가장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서, 그러나 시왕전에서도 쫓기어난 눈물의 왕이로소이다. 맨 처음으로 내가 너에게 준 것이 무엇, 무엇이냐? 이렇게 어머니께서 물으시면 맨 처음으로 어머니께 받은 것은 사랑이었지요마는 그것은 눈물이더이다 하겠나이다. 다른 것도 많지요마는 맨 처음으로 네가 나에게 한 말이 무엇, 무엇이냐? 이렇게 어머니께서 물으시면은 맨 처음으로 어머니께 드린 말씀은 젖 주셔요 하는 그 소리였습니다마는 그것은 의아 하늘 울음이었나이다 하겠나이다. 다른 말씀도 많지요마는 이것은 노상 왕에게 들려주신 어머님의 말씀인데요. 왕이 처음으로 이 세상에 올 때에는 어머님의 흘리신 피를 몸에다 휘감고 왔더랍니다. 그 말에 동네의 늙은이와 젊은이들은 모두 무엇이냐고 쓸데없는 울음질로 한참 바쁘게 오고 갈 때에도 어머님께서는 기꺼움보다도 아무 대답도 없이 속 아픈 눈물, 눈물만 흘리셨답니다. 벌거숭이 어린 왕 나도 어머니의 눈물을 따라서 발버둥 치며 으아 소리쳐 울더랍니다. 그날 밤도 이렇게 달 있는 밤인데요.
으스름다리 물이 서고 뒷동산에 부엉이 울음울던 밤인데요. 어머니께서는 구슬픈 옛 이야기를 하시다가요. 일 없이 한숨을 깊게 쉬시며 웃으시는 듯한 얼굴 숙이시더이다. 왕은 노상 버릇인 눈물이 나와서 그만 끝까지 설게 울어버렸소이다. 울음의 뜻은 도무지 모르면서도요. 어머니께서 좋으실 때에는 왕만 혼자 울었소이다. 어머니의 지으시는 눈물이 젖먹는 왕의 뺨에 떨어질 때이면 왕도 따라서 시름없이 울었소이다. 열한 살 먹던 해 오월 열나흔 날 밤 맨 잿더미로 그림자를 보러 갔을 때인데요. 명이나 긴가 자른가 보라고 왕의 동무 장, 장난꾼 아이들이 심술스럽게 놀리더이다. 모가지 없는 그림자라고요. 왕은 소리쳐 울었소이다. 어머니께서 들으시도록 죽을까 겁이 나서요. 나무꾼의 산타령을 따라가다가 건넌 산비탈로 지나가는 상두꾼의 구슬픈 노래를 처음 들었소이다. 그 길로 응달 우물로 가자고 지름길로 들어서면은 찔레나무 가시덤불에서 처량히 우는 한 마리 파랑새를 보았소이다. 그래 철없는 어린 왕 나는 동무라 하고 좋아 가다가 돌뿌리에 걸리어 넘어져서 무릎을 비비며 울었소이다. 할머니 산소 앞에 꽃 심으러 가던 날 아침에 어머니께서는 왕에게 하얀 옷을 입히시더이다. 그리고 귀밑머리를 단단히 따주시며 오늘부터는 아무쪼록 울지 말아라. 아, 그때부터 눈물의 왕은 어머니 몰래 남 모르게 속 깊이 소리 없이 혼자 우는 것이 버릇이 되었소이다.
누런 떡갈나무 우거진 산길로 허물어진 봉화뚝 앞으로 쫓기는 이의 노래를 부르며 어슬렁거릴 때에 바위 밑에 돌뿌리는 모른 채 하며 감증연하고 앉더이다. 아, 뒷동산 장군 바위에서 날마다 자고 가는 뜬구름은 얼마나 많이 왕의 눈물을 싣고 갔는지요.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머니의 외아들, 나는 이렇게 왕이로소이다. 그러나 눈물의 왕, 이 세상 어느 곳에든지 서름이 있는 땅은 모두 왕의 나라로소이다. 아, 참을 수 없는 어, 민족의 서름을 울고 있는 시라고 할 수 있겠네. 친구야, 이 시 속의 어머니는 바로 어, 시인의 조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일제의 압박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서러운 조국의 현실을 아, 주관적인 감상주의로 어, 노래한 시라고 생각하네. 아, 벌써 어, 참 뭐 내가 이거 고등학교 때 읽던 그런 시인데 아, 한참 잊어먹었던 시를 어, 다시 이제 꺼내서 이렇게 읽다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일제 강점기를 어, 지나면서 참 조국이라고, 응? 참 등댈 기, 응? 등댈 곳조차 없던 그 선조들의 그 참 난망한 삶을 아, 옛말하면서 지금 아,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너무 참 고맙고 값지다고 생각이 드네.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 얼마나 혹독하게 고생들을 했어. 이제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아, 그 길을 해야 되겠지. 물론 뭐 경제 덩어리로서는 삼분의 일이라고 하지만 지금 이제 뭐 참 최첨단을 에, 순위로 다 매긴다고 하면은 아, 우리나라가 많이 따라잡은 것 같아. 뭐 아, 국방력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거의 대등한 수준까지 왔다고 하고, 그래서 이건 우리가 지난 과거를 옛말 하면서 이렇게 지낸다는 게 아, 너무 참 요즘 좋게 느껴져. 대신 이제 먼저 가신 우리 부모 세대에 대해서는 그 혹독한 그 고문과도 같은 그런 참 고통의 나날을 보냈을 그 선조들에게는 참 먼저 감사해야 되고, 어, 참 위로드려야 되고, 그런 감을, 어, 그 무거운 감을 떨칠 수가 없네. 자, 친구야, 밖에 에, 비가, 보슬비가 살살 내리고 있거든. 에, 오늘 요 시를 어, 읽던 거를 마저 좀 더 읽게. 에, 방영은 여기서 어, 줄여야 되겠어. 어, 친구야, 함께 해줘서 고맙고 내일 또 만나. 안녕.